변호사 선임. 법적 분쟁이 발생하면 신속하고 전략적인 대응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때는 사건의 성격에 맞는 전문성을 갖춘지를 살펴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의 경력과 해결 사례를 검토하고 의사소통이 원활한지를 확인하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또한 수임료와 추가 비용에 대한 명확한 협의가 이루어져야 예기치 않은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입장을 대변하여 법률적 논리를 구성하고 상대방과의 협상 또는 소송에서 최적의 결과를 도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건 초기에 구체적인 증거와 자료를 충분히 확보하여 변호사에게 제공하는 것이 효과적인 변론을 위한 핵심 요소가 됩니다. 변호사와의 신뢰 관계를 형성하고 정기적인 상담을 통해 진행 상황을 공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법적 문제는 단순한 감정적인 접근보다는 객관적인 법률적 판단을 기반으로 해결해야 하며 변호사는 이를 뒷받침하는 전문가로서 전략적 방향을 제시합니다. 결국 변호사 선임은 단순한 법률 대리인을 넘어서 권리를 보호하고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므로 신중한 판단이